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이 밤 한 주간의 수고를 마치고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긴 시간 동안 수능을 준비한 우리의 자녀들과 또 그 곁에서 함께 기다려주고 기도하던 부모님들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 오늘 이 날은 마침표와 같은 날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학생들에게는 이제 시험이 다 마쳤고, 부모님에게는 이제 기다림이, 그리고 우리들에게는 한 주간의 또 싸움이 마무리되는 시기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늘을 끝이라고 부르지 않으십니다. 사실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이지만 시험이 끝났다고 해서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결혼을 했다고 해서 끝나는 것도 아니고, 취업을 했다고 해서 끝나는 것도 아니고, 어떤 결과가 나왔다고 해서 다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시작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다니엘서를 살펴보고 있는데 다니엘서의 이야기도 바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 장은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뜻을 정한 사람. 일 장의 내용은 결단의 장이었습니다. 이 장은 위기의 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장의 이 마지막 부분은 영광의 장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장면입니다. 잘 보십시오. 결단을 했습니다. 결단으로 시작했는데 무엇이 찾아왔습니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 위기를 지나서 하나님의 일하심, 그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고 마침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 그 영광을 돌려드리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여정입니다. 이 여정은 우리 수험생들도 그리고 부모님들도 한 주간을 살아낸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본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아멘.
여러분, 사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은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그 왕이, 그 절대 권력자가 지금 다니엘 앞에 엎드려 절을 하고 있습니다. 대제국의 그 절대 권력자가 누구 앞에 무릎을 꿇을, 꿇을 이유가 전혀 없는 그가 자신이 멸망시킨 그 포로, 그 청년 앞에 무릎을 꿇고 절을 한다는 것은 그 시대에도 오늘날에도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장면의 배경에는 우리가 다 살펴보지는 않지만 이 장의 말씀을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느부갓네살이 어느 날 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그 꿈을 본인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그 꿈을 해석을 해달라고 해도 아무도 해석을 하지 못합니다. 사실 느부갓네살은 아주 심술을 부린 것 같습니다. 박사, 술객, 점쟁이, 그 시대의 지혜자들을 다 불러놓고 내가 꾼 꿈이 무엇인지를 말하고 그 꿈에 대한 해석을 말해라. 너희들이 지혜자고 너희들이 이 시대의 높은 사람들이라면 이것을 알아야 한다. 그런데 그 누구도 왕의 꿈을 밝히지 못하고 해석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때 다니엘이 왕 앞에 나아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면서 꿈을 밝히 해석해 줍니다. 꿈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실 영원한 나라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금과 은, 놋과 철로 만들어진 이 세상의 왕국들은 결국은 무너질 것이고 오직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않은 돌, 곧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히 서게 될 것이라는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느부갓네살은 그 말을 듣고 두려움과 그리고 경외함 속에 엎드려 절하며 고백합니다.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사실 느부갓네살이 이 다니엘 앞에 절을 하고 있지만 사실 다니엘에게 직접 절을 한 게 아닙니다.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다니엘을 통해 그 은밀한 것을 나타내신 하나님께 경배하며 영광을 돌려드리는 겁니다. 보십시오. 세상의 권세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인간의 지혜는 침묵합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느부갓네살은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그 꿈, 그 두려움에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통해 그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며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이 우리의 삶에도 나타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을 보게 되는 역사, 두려움 속에 있던 자들이 하나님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역사, 심지어 그래도 내가 세상적으로 너보다 나아 그렇게 말하고 있는 자들이 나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세상 속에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역사가 우리를 통해 나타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단지 성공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다시 말하면 우리는 이 시대의 다니엘과 세 친구가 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혜롭되 그 지혜로 자신을 높이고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는 인생이 아니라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는 그 하나님을 드러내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인생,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는 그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의 삶. 그럴 때 세상의 권력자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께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입니다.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지금 이 장면은 이스라엘을 무너뜨린 바벨론의 왕이 지금 다니엘 앞에 엎드려 절하게 하고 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게 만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세상의 왕, 절대 권력자 앞에 세우시며 진짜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을 하는데 어떤 말씀이 또 머릿속에 이렇게 확 떠올라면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바벨론 한복판, 내 나라를 멸망시킨 그 원수의 나라, 그 나라에서 자신이 사람, 자신의 사람을 높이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여전히 유효하다. 나는 여전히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여호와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 장의 절정이자 영적인 희열이 느껴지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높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조금 더 넓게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자격과 공로, 이러한 것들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하심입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높이신 겁니다. 지금 느부갓네살은 하나님께 직접 예물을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다니엘에게 선물을 줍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그 하나님의 뜻을 전한 중보자적인 역할을 한 다니엘에게 선물을 바칩니다. 결국 다니엘은 하나님과 세상을 잇는 다리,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자로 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높이신 것은 다니엘 스스로를 높여서 영화롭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창세기 사십일 장의 말씀과 같이 바로가 요셉에게 했던 말과 비슷합니다. 네가 나라를 다스리게 해야 돼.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왕자밖에 없다. 내가 왕이라는 이름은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는 너를 통해 모든 나라가 움직이게 될 것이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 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듯이 지금 다니엘 역시 바벨론의 심장부에서 하나님의 왕권을 드러내는 통치의 도구로 세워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 있는 자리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이곳이 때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이 포로의 땅 같고 세상 권세가 지배하는 그런 현실 같아 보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그 한가운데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왕 되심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높아짐은 다니엘의 세상적 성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왕 되심을 세상 가운데 드러낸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주권과 영광이 드러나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계십니다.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한 행정명령이 아닙니다. 이 한 구절 속에는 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담겨 있습니다. 다니엘은 지금 그 시대 바빌론 최고 권력자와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왕이 그에게 어마어마한 권세와 선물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받을 때 감사하겠죠. 영광스럽겠죠. 그러나 그의 얘기는 한마디도 없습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다니엘이 왕에게 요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게 뭐냐? 요구는 단 하나입니다. 함께 믿음으로 걸어온 기도의 동역자들을 세워달라는 겁니다. 이 동역자들이 누구였습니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이름은 사실 다 바벨론식 이름입니다. 원래 그들의 히브리 이름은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입니다.
이름을 바꾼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의 정체성을 지우기 위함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들어간 히브리 이름을 다 지워버리고 바벨론 신들의 이름을 다 그 이름에 더 씌운 겁니다. 그러나 이름이 바뀌어도 그들의 정체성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중심은 여전히 하나님 백성이었습니다. 일 장에서 그들이 무엇을 했었습니까? 뜻을 정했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 뜻을 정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이제는 무엇을 맡기시느냐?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다 말씀합니다. 놀라운 반전입니다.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린다는 것은 결국 겉모습은 사실은 다 뭡니까? 껍데기는 바벨론입니다. 그러나 통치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입니다. 세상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사로잡아 와서 그들의 정체성을 바꾸려고 이름까지 바꿨지만 오히려 세상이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에게 정복당한 겁니다. 여러분, 너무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습니까? 세상이 득세하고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논리가 우리를 막 압박하면서 무너뜨리려 하고 우리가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것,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이 말을 하기도 힘들게 만드는 그러한 현실 속에서 껍데기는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같으나 그 세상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서 다스려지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원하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멋지고 통쾌한 장면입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세상 속으로 침투하는 역사이며 오늘 우리가 걸어가야 할 방향입니다. 무너진 예루살렘의 한복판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통치가 이제 바벨론 궁정 한가운데까지 흘러 들어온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권력은 바벨론의 왕에게 있었지만 실제 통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껍데기는 바벨론이었지만 그 내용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입니다. 우리 수험생들도 있을 텐데 수험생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특별히 조부모님들, 어제 수능 기도회 때 보니까 끝까지 남아있는 우리 할머니들, 그분들의 기도가 대단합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이 끝이 아닙니다. 여기가 끝이가 아니, 끝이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는 어디로 나아가야 됩니까? 이제 우리는 세상 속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지혜로 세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통치가 드러나게 하는 자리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공부하는 이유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목적입니다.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시대의 다니엘과 세 친구로 부르셨습니다. 그냥 여러분 적당히 믿고 적당히 사는 것 아닙니다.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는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대충 살면 안 됩니다. 남들 산다고 하, 그냥 여러분 대충 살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인생의 마지막에 꿈꾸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저는 하얀 재로 남는 게 꿈입니다. 막 여러분 적당히 타면은 그냥 다 남아 있습니다. 근데 다 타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하얀 재만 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다 태워 올려드리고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가는 것, 그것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기도로 무너진 것을 세우고, 믿음으로 어두워진 곳을 밝히고, 성실함과 사랑으로 세상이 하나님의 통치를 보게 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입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니엘이 그러했던 것처럼 그들은 권력의 중심에 있었지만 세상에 물들지 않고 오히려 세상을 거룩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세 친구를 바벨론으로 보내신 이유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 부르심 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은 뭐 거대한 군대의 움직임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자리에서 하나님을 드러낼 때 시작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그랬고 세 친구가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시대의 다니엘이 되거라. 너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나의 나라를 세우거라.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해 달려간다는 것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찬양을 하는데 제가 잘 모르는 찬양인데 폭풍 속에 어떤 그런 찬양이 있었습니다. 처음 듣는 찬양인데 그 찬양이 얼마나 또 위로가 되던지요. 그렇습니다. 열심히 또 달려가다 보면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누구를 붙여주셨습니까? 다니엘 혼자 달려가라고 하신 게 아닙니다. 다니엘에게 믿음의 새 친구를 붙여주셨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믿음의 동역자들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러게 여러분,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생은 세상을 바꾸는 인생이 됩니다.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찬양하시는